파괴.
오, good shot.
안 잡았잖아.
계속 건너 잡고 있어요. 내리지 말고.
내렸는데?
아,
아이, 같이 가시죠.
빠르게 고치고.
어디 갔지?
네.
총만 남기고 사라졌어. 죽었나 보다.
하야코가 빨개졌네. 아니, 노래졌네.
그런 거 맞지?
응, 죽였음.
오케이. 죽였음.
응. 옮겨야 돼, 저거 MSP.
응. MSP 위치 들켰다.
응. 스폰킬 꿀잼 하면서 쏘고 있었나 본데. 안 돼! 안 돼!
우린가? 우린가? 우린가?
우리야! 아, 살려! 오, 이걸 살렸어! 이걸 살림!
아니
<laughs> 와, 이걸
와우.
MSP 잡으려고 스카 떨궜는데 우리가 맞아 죽었어.
살림!
아 근데 저 MSP를 살렸어.
와, 이걸 살림! 이걸 살림! 이걸 살림!
팀킬했다.
새끼 왜 이쪽에서 나왔을까? 오, 중립파, 중립파.
어? 쉬어.
뭐야, 왜 안 죽었어?
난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 좀 움직일게요.
네.
렉 걸린 건 줄 알았네.
계속 주변에 쏴주시면 될 듯. 지금 우리 이제
아 들어가다 죽었어. 짜증나네.
4번 분대장 있으니까
MG 잡았어, MG. 까인다, 까인다.
좌측에서 포턴.
다시 올라가네.
저쪽에서 포탄 군 전차 2대 있음.
애들 또 들어온다. 실트도 왔어.
우리 전차. 근데 못 먹었네.
AC 전정.
아야야야.
근데 지금 이토록 유리한 상황이 없다.
먹고 있어.
너 괜찮으면 힐 한 번만.
압도적인 물량의 힘으로.
물량의 힘으로.
이제 정지, 정지. 적 구경.
정지.
위에 뭐 있어?
그러면 설치하게 놔둬. <laughs> 놔두고 나서 월요일간 좌표만 찍어줘.
아, 근데 우리 진짜 안 졌는데? 살아있는데?
뭐지? 이게 왜 떨궜지?
적전차 두 대, 우리 전차 터진 데 쪽에서 두 대고. 어, 아닌가? 잠깐만.
응, 저거 우리 전차 살아있는 거야, 저거 지금.
우리 전차야, 저거?
응.
근데 전차 하나 더 와.
그니까.
전차 하나랑.
적전차 하나 더 와.
뭐야? 뭐 어디서 날라오는 거야?
끝. <laughs> 아야.
뭐였어요?
왜 이렇게 좋아해?
뭐지? 기관포 달려있는 차.
아하.
터뜨려버림. 주도로에 터져 있어요.
기관포 달려있는 차. 예?
기관포 달려.
팀킬했다.
새끼 왜 이쪽에서 나왔을까? 오, 중립화, 중립화.
근데
어? 쉬어.
뭐야, 왜 안 죽었어?
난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 좀 움직일게요.
네.
렉 걸린 건 줄 알았네.
계속 주변에 쏴주시면 될 듯.
좌측에서 포탄.
다시 올라가네.
좌측에서 포탄. 군 전차 두 대 있어.
애들 또 들어온다. 시애틀도 왔어.
우리 전차. 근데 못 먹었네.
AC 장전.
발견.
아야야야.
우리 지금 이토록 유리한 상황이 없다.
먹고 있어.
나 괜찮으면 힐 한 번만.
압도적인 물량의 힘으로.
물량의 힘으로.
이제 정지 정지. 적 보병.
정지.
뭐 농성하고 또 무조건 이겨.
나 여기서 맞춰봐야 되겠다.
지금 그냥 킬 욕심 내려고 밖에 뛰어다니는 거죠.
30m.
3번 배정은 왜 안 죽냐 쟤는.
빵.
어, 위스키 10m 앞에 있는 걸 맞췄어.
아, 이거 왜?
Oh yeah. 아, 요거잖아, 요거. 그지?
그거는 물자잖아.
이거 물자야?
저 플러스 표시는 물자. 그 다음에 그 짝대기 하나 있는 게 그 아웃그레이드.
이런 거, 이런 거.
음,
이렇게 쓰면 되잖아.
음.
이거는 아까 전에 터프에서 개꿀 빨았으니까 이거는 역지사지 당한.
I got them. I got them. I got them. These two guys.
<laughs>
그거에 걸로.
개재밌다.
걔들은 뭐 하늘에서 AT가 날라오냐고 하겠지.
<laughs>
큰일 났다. 위스키한테 변태 같은 거 또 알려줬어.
너무 야하다. 이거 맞고 죽으면 얼마나 기분이 나쁠까?
그러게요.
꿀잼이에요.
그러게나 말입니다. 네.
이것이 artillery다.
아찔.
와, 우리
악질.
Artillery. 아!
못 타나?
악딜.
이거 존내 크게 돌았는데도 없네.
아니!
지금 들어왔다. 1분 동안 구경해.
아니, 어떻게
뭐야, 왜 죽었어?
풀숲에 맞고 터지냐고. <laughs>
바보야?
뭐라고.
서퍼 N13 1, N13 1, 2에서 돌아다니는 거 확인. 잡지는 못했어. 세퍼? 파이오니어.
아오.
아, 진짜.
가능하면 워리어가 붙여두던지 칸전님 위에.
응?
쌍놈 새끼야. 또 어디야?
그러면 설치하게 놔둬. <laughs> 놔두고 나서 워리어가 좌표만 찍어줘.
아, 근데 우리 진짜 안 졌는데? 살아있는데?
뭐지? 여기 왜 살고 있지?
적전차 두 대, 우리 전차 터진 데 쪽에서 두 대.
어.
어, 아닌가? 잠깐만.
응, 저거, 우리 전체 살아있는 거야, 저거 지금.
우리 전차야, 저거?
응.
우리
그런 거.
근데 전차 하나 더 와.
전차 하나.
적전차 하나 더 와.
뭐야? 어디서 날라오는 거야?
끝. <laughs> 아야!
뭐였어요?
왜 이렇게 좋아해?
뭐지? 기관포 달려있는 차.
아하.
터뜨려버림. 주도로에 터져 있어요.
기관포 달려있는 차. 네?
기관포 달려.